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오늘 오전에 시간이 좀 돼 가지고요, 잠깐 오전 짬산행만 좀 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 화순은 눈발이 날리네요. 그래도 그렇게 추운지는 모르겠습니다. 읍내에 있는 조금 높은 산지인데요, 차가 위에까지 올라와 가지고 위쪽에서부터 한번 조금 위아래로 오며 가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산지 안에서 또 좋은 친구 만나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산의 정상부까지 난이 계속 이어져 있어 가지고요, 꼼꼼히 보고 왔는데 난초들 엽성은 괜찮아요. 그런데 동자묘를 못 찾겠네요. 화순은 조금 더 따뜻해진 다음에 와야 할 것 같아요. 산지가 아직은 겨울의 한 가운데에 있는 것 같아요. 계곡을 타고 올라오는 바람이 제법 좀 매섭게 얼굴을 때리네요. 입이 얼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능선을 타고요, 한번 좀 내려가 보면서 찾아보고요. 없으면 또 오늘 일정이 있기 때문에 내일 형님하고 같이 또 산행하는 모습으로 뵙도록 할게요. 바스락거리는 거 어디 고라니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중 깊은 곳에 야영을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텐트를 쳐놓고 그 위에 천막을 치고 이쪽에서 한겨울을 지내신 것 같아요. 대단하신 분이네요. 방해가 되지 않도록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기 아래에서 저희 화순 읍내에서 애란 생활하시는 사장님들이 오셔가지고요, 잠깐 인사 나누고 먼저 올라가셨는데, 이 멋있는 친구를 놔두고 갔어요. 변 자체가 진짜 좋습니다. 생강이길 간절히 한번 바라봅니다. 후육질에 모양새도 너무 좋고요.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생강이 달려있는 생강촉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둥근 면에 멋있는 친구를 또 만나봅니다. 서성까지 뛰고 있고요. 종자성이 괜찮아요. 이 밑에도 보면 이 친구도 뭔가 좀 느낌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오늘 두 촉 멋있는 친구 만나가는 것 같아요. 짬산행이 오늘 정말 큰 수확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오랜만에 화순 산지에 들어와 가지고 멋있는 친구 만나 가지고 갑니다. 내일 또 형님하고 같이 고흥 산지로 갈 것 같아요. 예, 내일 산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